아, 근데 이 게임도 결국에는 길이 너무 여러 개라서 약간 스콜라처럼 어딜 먼저 가야 될지 모르겠네. 어? 이끼 덩어리? 어허, 이끼 덩어리. 그치, 이런 아이템을 준다는 건 도구로 조져버리겠다. 조심해라. 우와! 떨어질 뻔했네, 씨. 아, 저런데 아이템을 놔둬. 먹고 싶게. 음, 장치로 잠겨있다. 에? <laughs> 뭐야, 저거. <laughs> 확 뻔했는데? 이거, 그거 아님? <laughs> 아, 이걸 왜 숨겨놔, 미친 새끼들아. 아, 스콜란 더 하긴 했지. 뭐, 축복이 없어가지고. 아, 먹으면 일어나는 거라 딱 이렇게. 오케이. 알면서도 당할 수밖에 없네, 이건. 어려운 건, 그건 아닌데, 아, 이 게임 이제부터 아이템 먹을 때 조심해야겠다. 아, 그래서 원이 이런 게 좀 심했네. 그냥 아이템 딱 놔두고, 몬스터로 포위해가지고 죽이고. 음, 라고는 안 되는데? 뭔가 꿈틀거리긴 함. 때려치진, 오, 뭐야? <laughs> 때려지네? 아, 그러네. 아, 길이 이렇게 되는구나. 아, 이게 메시지를 진짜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다니까. 특히 이런 구석에 메시지가 두 개씩 박혀있다. 무조건 읽고 가야 돼. 누구세요? 어디 있다 나온 거야, 이 새끼는? 왼손잡이니까 그냥 반대로 도면. 아, 이 새끼도 개호구네. 그냥 저금통인데? 어? 뭐야? 뭐임? 뭐야? 뭐야, 뭐야? 나 그냥 양잡한 다음에 강공 썼는데? 어, 뭐야? 너무 좋은데? 아, 이래서 이 무기가 좋다는 거구나. 아, 갑자기 강공, 강공 쓰니까 검기가 나가네? 양작 강공을 처음 해봤어. 근데 이거 마나가 없는데 이러면 너무 사기 아니야? 뭐지? 아무런 페널티 없이 이걸 계속 쓸 수 있다고? 아무런, 아, 이거 뭐 사용 횟수 제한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야? 아, 내구도. 어? 잠깐만. 수리분말 나중에 대장장에 대가 사야겠다. 그러니까 페널티 없이 이러는 걸 막 쓰게 해줄 리가 없어. 왜 이건? 우와! 아니, 아니, 이럴 때 쓰는 게 이제 자색 이끼 덩어리. <laughs> 아, 이 뱀이 몬스터였구나. 이거 lock on 했는데 안 되길래 몬스터 아닌 줄 알았는데. 아, 이거 이 게임 one은 방심하면 안 되네. lock on이 안 되는 몬스터가 있네. 쓰리부터는 막 숨어있는 몬스터도 lock on하면 다 보이고 그랬는데. 아, 여기 메시지가 있네. 조심하라고. 뭐지, 이건? 호환 사인? 뭐야? 어쩌라고. 끝이야? 약점은 원거리전. 고맙다. 월광나비?
아하. 약점 원거리전. 어? 데미지가 이거는 좋지 않은데? 근데 내 데미지가 너무 쓰레기야. 쟤는 아예 공격을 맞추지를. 어? 맞춘다 맞춘다. 어, 맞춘다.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친구야. 네가 해줘야 돼. <laughs> 미치겠네? 오! 아, 하긴 근접 가능한 패턴 내려오겠지? 근데 그 전에 우리 친구가 죽이겠는데? 어? 내려왔다 내려왔다. 앞잡 되나 이거? 앞잡? 안 되네? 어, 힐한다 힐한다 힐한다. 그 전에 죽여! 나이스. <laughs> 와, 이 친구 없었으면 빡셌겠는데 이거? 월광 나비의 소울. 나중에 무기로 바꿀 수 있겠지 이런 것도? 고맙다. 말없이 하드 캐리하고 그냥 사라졌네? 여기는 그럼 볼일 끝난 것 같은데? 에, 죽었어. 헐, 저런 병신. 이 앞에 기사 있음. 아하. 기사에 도끼창. 어? 도끼창? 내 기억상, 어? 와, 근력 삼십이? 능력치가 좋긴 하다 근데. 근데 이런 무기가 결국 지금 저번에 보니까 이 비룡의 검을 강화를 할 수가 없잖아. 만소울 들고 이상한 재료 들고. 필드 드랍 되는 무기를 강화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어, 뭐야. 뭔가 지금 내 수준으로 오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의 필드가 비룡의 계곡? 이름부터가 내 수준에 오면 안 될 것 같은. 딱 때려보면 알겠죠? 아, 그치 그치. 아직 내 수준으로 온 곳이 아님. 그래도 한 마리만 잡아볼까? 딱 때려보면 알 수 있어. 내가 가야 될 곳과 가지 말아야 될 곳. 와우. 아하, 이런 이런. 유턴 해야겠다. 내가 올 곳이 아님. 아, 여기부터는 또 언제 진행하는 거지? 근데 방금까지는 딱 나, 내 수준에 맞는 필드였는데 갑자기 이렇게 수준이 높아져 버리네? 기준이 뭐지? 얘네들이 약간 필드를 계단식 leveling이 아니라 그냥 여기 어려운 데 해놓고 저기 약한 데 해놓고 해가지고 알아서 필드를 찾아가야 돼. 아, 여기가 사실 가- 오기 힘든 곳이었나? 근데 그 정도 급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. 아, 그리고 또 하나 알아낸 게 있음 방금. Lock on을 하고 좌우로 달리기가 안 됨. 상당히 개 병신 같은 조작감. Lock on하면 대각 부르기도 안 되는데 달리기도 안 돼. 어? 뭐야? 낙사했는데요. 어, 이 새끼 <laughs> 역시 브레스 부리면서 어디 가다가 낙사했어. <laughs> 개이득이잖아. 그러면 유턴. 오케이, 유턴 하겠습니다. 어? 뭐야? 저기 뭔가 꿈틀거리는데? 구렁이 같은 게 있는데? 어? 얘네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What the fuck? 오! <laughs> 죽여줬어. 게이드. 뭘까? 존나 궁금해. 와우. 아이템 있는 걸 보니 갈 수는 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가까이 가면은 안 되겠지? 근데 저 아이템이 너무 궁금한데? 근데 애초에 못 가는데? 여기 낭 떨어짐 여기. 어떻게 잡는 거야? 아, 여기 필드 존나 신기하네. 와, 저 새끼 존나 잡고 싶다. 아, 여긴 대체 어디야 또. <laughs> 아, 미치겠네 진짜. 어? 에?
어! 그러네? 아, 맞네? 이 새끼 저번에 봤던 새끼잖아. 아, 와, 이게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고? 와, 미쳤는데, 게임? 와, 맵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고? 아, 근데 연결이 된 건 좋은데 근처에 화톳불이 아예 없는데? 여기 대체 어디요? 어? 그러면은 여기 온 김에 여기로 슛. <laughs>